안녕하세요. 여러분과 함께 10년 젊게 살기를 꿈꾸는 건강지킴이 세나킴과 우리 빛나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한번 알아놓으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90, 100세가 돼도 누구한테 신세지지 않고 내가 먹을 것은 스스로 할 수 있는 건강하고 한쪽만 먹어도 포만감이 오래가는 맛있는 보리 찹쌀떡을 준비했습니다. 이 레시피를 알고 나면 젊으신 분들도 배달 음식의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고요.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내장지방이 아주 쑥쑥 빠집니다. 오늘 첫 번째로는 단호박 떡을 준비했습니다. 단호박 한 개를 전자레인지에 10분간 쪄줬습니다. 그래야 잘 잘라집니다. 그래서 반 개는 떡을 했고요. 반 개 가지고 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실을 이렇게 발라내면 아주 잘 발라져요. 발라내고 여기 이런 부분 있죠? 이 부분은 이렇게 잘라내 주세요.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썰어주세요. 이 썬 호박을 마늘 다지기 있죠? 여기에 넣어주세요. 이렇게 몇 번만 다져주면 잘 으깨집니다. 너무 곱게 으깨지 않아도 돼요. 으깬 호박에 찹쌀가루 3스푼, 보리가루 3스푼, 죽염 3꼬집. 호박의 양과 쌀가루의 양이 비슷합니다. 호박이 오히려 더 많을 수도 있어요. 그런데 하기 전에는 이렇게 보이지만 다 쪄놓고 나면 쌀가루, 보리가루가 많다고 느껴집니다. 삶은 팥입니다. 팥을 꼭 얼만큼 넣으라는 없고요. 많이 넣으면 좋아요. 이거 종이컵으로 한 2컵 가까이 되지 않을까요? 이때는 손으로 살살 비벼주세요. 이걸 조물조물 꾹꾹 눌러주는 게 아니고요. 이렇게 살살 손으로 비벼주세요. 아침에 찔 때는 제가 설탕을 넣지 않았어요. 그래서 원당으로 2스푼만 넣어줘 볼게요. 이 정도 넣는 건 살도 찌지 않고요. 에너지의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나이 먹어서 이것을 식사로 하실 때는 이 쌀가루를 이렇게 펴주면 됩니다. 물을 넣지 않았지만 호박에 물기가 있고 팥도 쪘기 때문에 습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물을 넣지 않아야 돼요. 그래서 살살 잘 펴주면 아주 맛있는 떡이 됩니다. 그럼 제가 물이 끓으면 올려놓을게요. 물이 끓고 있죠? 찜기를 여기에 올려놓고 센 불로 2분, 중간불로 20분 쪘습니다. 자, 20분간 쪄줬는데 아주 잘 쪄졌습니다. 10분 됐을 때 열어보고 젓가락으로 눌러봤는데 다 익은 것 같긴 했어요. 그런데 아침에 찔 때도 20분 쪘기 때문에 20분 쪘습니다. 아, 맛있는 향이 폴폴 올라오네요. 이것을 그릇에 옮겨볼게요.
이렇게 두 판을 했더니 아주 푸짐하네요. <laughs> 특히 나이가 먹으면 저작근 운동을 많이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지난번에는 콩이 조금 큰 콩이어서 마늘 다지기에 갈아서 했더니 그것도 아주 맛있었어요. 갈아서도 해보고요. 콩이 그 서리태 콩 같은 경우는 조금 크잖아요. 그러니까 살짝 몇 번만 갈으면 이게 한 두 도막, 세 도막 정도 나와가지고 이렇게 넣으면 저작근 운동도 할 수 있게 씹을 수도 있고요. 콩이 너무 크면 조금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큰 콩은 그렇게 갈아서 하고, 약콩이나 이렇게 팥같이 작은 콩은 그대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맛을 볼게요. 오늘 설탕 넣은 거 하고 설탕 넣지 않은 거, 설탕 넣지 않은 걸 먼저 먹어볼게요. 그래야 설탕 넣은 거 먼저 먹으면 이게 맛없게 느껴지니까요. 그리고 보통 한 끼 식사로 드실 때는 이것을 4분의 1로 나눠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6등분으로 해볼게요. 그리고 식지 않은 것은 썰을 때 좀 부서져요. 그러니까 제가 먹을 만큼만 썰을게요.
아주 잘 썰리네요. <laughs>
설탕 안 넣은 거. 전 늘 이렇게 설탕을 안 넣고 해서 이게 달게 느껴지거든요. 원당 넣은 거 한번 먹어볼게요. <laughs> 정말 달콤하고 기분 좋게 맛있습니다. 살은 찌지 않아요. 그런데 혹시 당뇨가 있으시다든지 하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드시고요. 내가 뱃살을 빼야 돼 그러신 분들은 한 두 수저 정도 넣고 드셔도 이게 나누어지는 거니까 살찌는 데는 별 영향이 없어요. 그러니까 내 몸 상태에 따라서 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는 이걸 먹을 때 이렇게 6등분을 해가지고 요렇게 한쪽을 먹습니다. 한쪽을 먹고 한 2시간쯤 지난 다음에 사과 한 개를 먹든지 바나나 한 개를 먹든지 하면 충분히 포만감이 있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놓고 드시면 습관화가 되면 나이 먹어서 자식들한테 신세지지 않고 먹을 거 해달라고 하지 않아도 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습관이 되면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, 저는 요즘 저희 언니를 보니까 요리를 그렇게 잘하시던 분인데 90 가까이 되니까 요리를 못 하시더라고요. 손주들 키우다 보니까 요리를 안 하니까 요리를 다 잃어버렸대요. 손주 키우시더라도 요리하는 걸 습관을 조금 들이면 나이 먹어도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, 그러면서 나이 먹어서 내가 스스로 나 먹을 걸 해먹는다면 더 행복감 느낄 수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올여름 따뜻한 성질을 가진 찹쌀과 찬 성질을 가진 보리와 함께 섞어서 이렇게 떡을 해 드신다든지 밥을 해 드시면 몸이 차가운 사람이나 몸이 열이 많은 사람도 다 맞을 수 있는 거니까 꼭 이렇게 해서 드시고 올여름 건강하고 다이어트도 성공하시고 성인병 있으신 분들은 성인병도 내 몸에서 확 쫓아내 버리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